야, 이거 아재 손이나 내 손이나 비슷한 것 같은데요? 어? <laughs> 아니, 이게 비슷하네. 안 나오네. 빨간 거 하나만! 하나만! 예! 아니, 파란색도 안 나와. 파란색도 안 나와. 오, 오케이, 오케이! 와, 쟤 나오고 있어! 풀렸다, 풀렸다! 역시! 역시 엔틱 오빠보다는 내가 낫네! <laughs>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거. 왔다. 한 장만 떠라. 한 장만 떠라. 야! 와, 얘 두 장이네. 얘 아까 나온 놈이네. 난 얘만 나오네. 혓바닥 긴 놈. 드슬 도전을 할 것인지 물어볼게. 아니, 드슬은 안 하겠지만 지금.
여보세요.
오빠 두 장이 나왔는데 보고 있어요?
나 지금 똥 누는데.
아, 미쳤나? 그럼 화장실이라고 하면 되지. 꼭 똥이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?
나 나중에 전화할게.
알겠어요. 아, 진짜 푸드득거리고 있었네. 아, <laughs> 진짜. 혹시 알아? 여기서 중복 3장을 만들어 놓으면은 내일 엔틱 오빠가 드슬 도전을 할 수도 있잖아요? 방송에서?
Tomorrow.
하나는 중복, 하나는 내가 중복, 하나는 강도리가 중복, 하나는 또 오늘 아침에 엔틱 오빠가 중복. 이렇게 4개 겨우 만든 건데. 바닥 깔 거 깔아가면서. 뭐 앞으로 도전 많이 하시겠지만은 한 방에 뜨면은 완전 좋지. 오늘 떴으면 좋겠다. 아니 진짜 전화 왔다.
그래. 아유, 지금 뭘 그렇게 걸어 있냐. 그냥
뭘 절어 있어. 이거 애끼고
눌러.
있는 거야.
아, 그냥 누르고 나중에 내가 그거 DJ 내가 할게. DJ 내가 할게. 그냥 누르고 나 안 볼란다. 뜨면은 카톡 해라. 뜨면은 끊어.
안 뜨면 화 안 낼 거야.
어, 네.
이거 아니 에이 출발하겠습니다. 브금 뭐 들어야 되지? 브금 뭐 들으면서 하지? 보라색 옷, 보라색 옷 입어야, 보라색 옷, 보라색 옷? 일단 보라색 텀블러. 보라색, 이거 맞나? 좋아.
번개 한 번만 치면 된다. 보라색 바지에 보라색 텀블러에 보라색 머리핀에 브금이 따로 필요 없겠군. 갈게요. 아, 제발. 이거를 내가 누를 줄이야. 제발요. 보라색으로 다 도배했어요. 제발 번개야 쳐라. 번개야 쳐라. 번개야 쳐라. 흐! 번개야!
여보세요?
아, 아빠 봤나?
맞다.
봤어?
<laughs> 어, 맞다.
내가 안 누른다 했잖아요. 그러니까
어, 괜찮다. 내가 눌러도 안 나왔을 게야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CJ에서 나올 거야.
아, 그래, 그래. 수고했다. 열심히 하고.
오빠 울지 말고.
아, 아.
목소리가 떨리는데? 이불 덮고 있는 거 아니야? 막 울면서? 이제 앞으로 19번 실패하면 확정이에요. 컬레 구려. 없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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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! 덱스! 살아있어! 나이스! 원거리 치명타! 원거리 명중! 와우! 5천만원짜리 뽑았다! 이거라도 오빠 선물. 오빠 선물! 덱스!